어, 같이 가요.
그 정도에 넘어지지 않아.
같이 가요, 아저씨.
아, 나 하나 찍었는데?
어디가? 일로 와.
근데 이거 집에 와서 보내준다면서 까먹었네.
과연 차단길 우회. 어우, 야. <laughs> 나는 너무 무서워, 아들. 어, <laughs> 제발, 제발, 제발 천천히 가줘. 천천히 가주면 안 될까? 안 돼, 안 돼? 이렇게 막 뛰어야 돼? 어, 바가 있어? 아빠 그래 손잡고 가자, 아빠랑. 왜?
이브 상수도 지지 돌 좋아요.
어? 안 돼, 안 돼. 지지, 지지. 지지. 지지, 지지. 그만하세요. 돌은 왜 줍는 거요? 아따. 아, 안 돼.
셋째
그만 가.
좋아요 오리 그지 오리 땡땡땡이지 땡땡 땡땡
버려. 잘했어.
빠빠 빠빠 빠빠.